The summer's calling. The summer's calling. If the kingdom is overthrown, meet me at the cornerstone. I know that I can't be without you. This bond is solid gold. We're a diamond and an emerald. It took me forever to find you. 'Cause when it's all over, the love that you give will be there to guide you in every way. Now we've been through the cold and darkest day. The summer's calling.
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여기 보이는 어드레스 백이십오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소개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어드레스 이제 이천십팔부터 이제 이천십삼 년식까지 출시가 된 어드레스 구형에 대해서 요렇게 생긴 모델에 대해서, 어, 소개시켜드린 영상이 있는데 여기 카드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드레스 백이십오 이제 그때 언급을 해드렸는데 어드레스 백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어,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출시가가 삼백만 원이 넘어갔었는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요 차량 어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이백오십구만 원으로, 어, 형성이 돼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어, 백이십오 씨씨 이제 비즈니스형 모델로 출시가 되면서 이제 보급형이라 그래야 될까요? 굉장히 낮은 신차 금액에 더불어, 어, 좀 좋은 스쿠터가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해봅니다. 어, 이쪽에 전면에 보면은 캘리퍼가 들어가면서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어, 제동력을 좀 더 높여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헤드라이트를 보면 헤드라이트 전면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시인성이 높고 이렇게 뭐 미러도 좀, 어, 미러도 이쪽에 보면은, 음, 굉장히 화각 자체도 굉장히 큽니다. 여기 계기판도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기 굉장히 크고, 그리고 키 ignition을 돌리면 이렇게 ignition이 쳐지고 여기 fuel이 보이고 온, 속도가 보이고 그리고 계기판 심플하죠. 심플하고 그리고 배기음을 한번 간단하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기음을 한번 간단하게 담아봤고요. 여기 지금 슬라이딩 짐대가 되어 있는데 이 어드레스 자체 내에도 그냥, 어, 브라켓이 달려있기 때문에 바로 top box 같은 거는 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슬라이딩 짐대가 있다는 거는 뭐 피자 박스 큰 거나 이 무게가 기본 순정은 무게가 좀, 어, 낮은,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은 차량들의 그 top box를 달아야지만 되고, 이 지금 뭐 피자 박스 큰 거나 뭐 팔십오 리터 알루미늄 박스나 이런 것들을 달기 위해서는 이렇게 슬라이딩 짐대를 달아주는 게 어, 좋습니다. 뒤에가 이제 무게가 많이 실리는 차량들을, 어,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이게, 이게 부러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슬라이딩 짐대를 장착하는 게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어드레스 백이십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 이쪽 좌우 여기 포켓도 있고 여기 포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luggage 박스 같은 경우에도 이 여기 키를 딱딱하면 뒤쪽에 여기 네, 어, 네. 이런 식으로, 어, 풀 페이스를 풀 페이스가 이렇게 하나가 이런 식으로, 네, 하나 정도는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어, 뭐 피씨엑스와 뭐 엠엑스 보이죠? 요런 백이십오 씨씨와는 좀 다르게 평평하고 여기 보면 요런 식으로, 어, 뭐 걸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나 뭐 가방 같은 거나 뭐 봉지 한 이 정도 사이즈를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뭐 tandem step 이런 식으로 뒷사람이 이렇게 앉아서 발을 딛는 tandem step이 이런 식으로 접이식으로 있고요. 이 지금 여기 스즈키 뭐 구동계 케이스 쪽에 스즈키 엠블럼이 보이고 킥스타터가 있습니다. 킥스타터가 있기 때문에 약간 비상시에 뭐 배터리가 방전이 되거나 이랬을 때 요걸 열어서 밟아주시면, 예, 이렇게 배터리를 이제 크랑크를 강제로 돌려서 시동을 걸게 할 수 있는 뭐 요런 요런 게 있으면은 좀 편하긴 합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비상시에 이렇게 배터리 방전되거나 이러면 킥으로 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고, 뒤쪽은 브레이크 시스템이 라이닝이라는 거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어, 에스씨알 백십 알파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굉장히 혼다에서 어, 굉장히 좋은 백십 씨씨 스쿠터죠. 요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뒤에 구동 케이스 보니까 여기는 없습니다. 킥스타터가 없고, 여기 뒤에 보면 저기 쟤도 같은 라이닝 방식의 앞쪽에는 디스크, 예, 이렇게 디스크 똑같긴 한데 씨씨 차이는 또 얘 같은 경우에는 백십 씨씨고 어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오 씨씨 요런 것들에서 뭐 이렇게 차, 뭐 금액 차이도 거의 신차 출고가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뭐 어떤 게 좋은지 어, 요즘에 이렇게 비교들 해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 이 보시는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어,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순정 상태에서 슬라이딩 짐대와 여기 비트민, 어, 윈드스크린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윈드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기능성의 역할은 주행을 할 때 어, 얼굴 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안 맞으니까 굉장히 이제, 어, 찬바람 같은 거 이런 것들 안 맞고 이렇게 윈드 그냥 바람막이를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주행할 때 좀 편하죠. 이렇게 면에서 이제 윈드스크린 많이 하는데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일단은 좀 그 주행 나가는 그 주행에 이제 방해가 되기 때문에 속도에 나가는 속도에 영향을 어느 정도는 미칠 수는 있다는 거, 뭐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시트고가 굉장히 낮습니다. 뭐 칠, 어, 제원상으로 칠백사십오 밀리미터라고 나오는데, 자, 칠백사십오 밀리미터의 시트고를, 어, 키가 제가 백육십 정도입니다. 백육십 정도에 굉장히 작습니다. 그, 어, 키 백육십이 이제 이 어드레스 백이십오를 앉았을 때 어느 정도의 발착지성을 나타내는지 여기 영상으로 나가고 있었을 겁니다. 웬만한 스쿠터들은, 어, 키가 작으신 백육십 어, 이상만 되시면 거의, 어, 바-, 어느 정도 발끝 쪽만 닿아도, 어, 어, 충분히 타시는 데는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의 숙련이, 어, 처음 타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숙련을 하시고 충분히 이렇게 몸에, 어, 적응을 하신 다음에, 어, 주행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
네.
여기까지 스즈키 어드레스 이천이십일 년식, 어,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오토바이로, 어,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